얼마전 정부가 9.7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워낙 지방 부동산 시장이 어렵다 보니 지역 부동산 시장을 살릴 실효성 있는 대책이 나오진 않을까 기대를 모았는데요. 지방은 쏙 빠진 서울과 수도권 중심의 대책이었습니다.
서정렬 영산대 부동산학과 교수와 함께 이번 대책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부산 지역에 필요한 정책은 없을지 자세히 이야기 나눠봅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2020년 고점을 찍은 이후 부산 부동산 시장이 침체기를 겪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은 어떻습니까?
2019년, 20년을 이례적 상승기라고도 얘기하거든요. 왜냐하면 전국 아파트가 평균 20% 이상 올랐던 시점이기도 하고, 오히려 서울 아파트 가격 상승률보다 우리 부산 지역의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더 높았습니다. 말씀하셨던 거래 건수만 보더라도 부산은 2020년에 총 거래된 아파트 건수가 7만 1,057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24년 1년 전체로 보면 2만 7천 건 정도, 그러니까 한 3분의 1 토막 정도 되는 거고요. 이때 당시에 서울의 아파트 거래 건수가 2020년에 7만 8천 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부산의 인구 규모나 주택수로 봤을 때 7만 1천 건이란 것은 거의 서울과 유사한 거래 건수를 보일 만큼 우리 부산 지역은 가격이 급격하게 올랐던 시점이기도 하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고요. 현재 시점과 좀 비교해 보면 우리 부산은 2025년 8월 현재로 보면 2,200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당히 거래가 위축된 것이다라는 것을 숫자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미분양 물량 측면에서도 보면 부산은 2020년경에 973세대였습니다. 그런데 2023년에는 2,997세대였고 24년 한 해 동안 보면 4,720세대 정도로 두 배 정도 또 늘었습니다. 악성 미분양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 현재 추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6.27 대책 이후 두 달 만에 9.7 부동산 대책이 나왔는데요. 지방은 쏙 빠졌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내용상 보면 6.27 대책과 얼마 전에 9.7 대책에서 지방은 쏙 빠진 것은 맞습니다. 지금 한 6.27 대책 발표 후에 두 달 정도 지나면서 신고가를 경신하는 사례들이 지금 서울에서 계속 목도됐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공급을 늘리지 않으면 집값이 더 오르겠구나라고 하는 정부의 판단하에 서울 수도권의 공급 확대가 바로 9.7 대책의 주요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다면 결국 이재명 정부의 1, 2호 대책 모두 지방은 조금 배제된 상태에서 공간적으로는 서울 수도권 중심의 대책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네, 지방 부동산 시장의 상황이 녹록지 않습니다. 어떤 대책이 필요하다고 보시는지요?
지방 상황에 부합하는 조금은 지역시장 안정화 방안, 이런 3호 대책이 지역시장 중심으로 좀 강구될 필요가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지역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좀 취득등록세 감면이라든가 이런 세제 혜택에 대한 효과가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정부는 지금 세제 관련된 언급은 최후수단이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지방 부동산 시장만을 위한 세제 감면 조치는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LH 매입이 전국적으로 지난번에 3,000세대 정도 된다 그랬는데 우리 부산에만 벌써 지금 4,000세대 넘는 5,000세대 정도의 미분양 아파트가 있으니까 LH 매입 물량을 좀 확대할 것, 그래서 지방 건설사가 조금은 회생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필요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제2의 도심에도 불구하고 인구가 감소하고 있으니까 사실은 광역시이기 때문에가 아니라 광역시라도 1가구 1주택 특례 등의 규제 완화는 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교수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서정렬 영산대 부동산학과 교수였습니다.